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어제 올린 영상 조회수가 만 삼천 조회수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구독자가 좀 있으면 삼만 이천 분 정도 되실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도 조회수가 잘 나온다라고 하면은 구독자 삼만 이천 분 한번 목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구독해주신 저희 가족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 인사를 드리면 멤버십 가입을 가입을 해주시고 유지를 해주신 저희 투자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집 과정 중 오류가 생겨 계좌 인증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다행히 엔비디아 상승으로 엔브이디엘 십일 점 삼육 퍼센트 백만 수익 중입니다. 수익 전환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비중 한번 보시면 현재 주식 비중 칠십오 퍼센트, 현금 비중 이십오 퍼센트로 다행스럽게도 칠십오 대 이십오의 비율을 조절을 해주고 있고요. 최근에 매매했던 엔비디엘 사 퍼센트 정도 천만 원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현재 시장은 여유로운 현금 비중 안에서 차분히 지켜보고 있고요. 최대한 안 사면서 기회가 오는 구간을 차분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 분위기 보시면 십 년물 채권금리 사 점 오 퍼센트로 계속 상승 중이고요. 원달러 환율 오십삼 원으로 금융위기 수준으로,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수준으로 달러가 고공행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빅스 지수는 이렇게 하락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 대 지수가 상승 마감하게 주었습니다. 특히나 기술주 위주의 상승세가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상승을 이끌었던 종목들 한번 보시면 엔비디아와 반도체 위주의 강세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테슬라와 기술주의 반등세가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포탐욕 지수도 조금 회복을 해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셨고요. 빅테크퍼 모니터링 한번 보시-, 보시면은 테슬라가 좀 꺾이는 모습이고 엔비디아의 퍼가 증가를 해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씨엠이 금리 동향표도 한번 보시면은 금리 인하의 확률과 이런 동결이 조금씩 변화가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이번 주에 발표되는 경제지표 상황에 따라서 금리 인하의 확률도 많이 달라질 거다 생각이 듭니다. 내구재 주문과 그리고 신경사 청구 건수 발표에 따른 금리 인하 속도 조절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순위 보시면은 현재 알파벳이 사 위권으로 올라온 모습이고요. 테슬라는 팔 위권으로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집중적으로 상승해 주었던 섹터들이 기술주 위주의 강세가 보여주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반도체도 여기서 힘을 업어줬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미국, 중국 소보고 제재를 하게 되면서 화웨이 대신에 티에스엠씨와 거래하겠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엔비디아가 대만에 해외 본사를 설립한다라는 계획을 통해서 엔비디아의 상승세가 있었다라고 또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월요일부터 그리고 저번 주에 모건스탠리에서 엔비디아 top pick 선정 이후에 주가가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 느낌이다. 테슬라가 좀 빠지면 엔비디아 쪽으로 힘이 좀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었기 때문에 좀 테슬라의 분위기가 좀 바뀐 게 아닌가라고 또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어 서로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단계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테슬라의 그 분위기 자체는 많이 바뀌지 않았고 힘 균형을 이루는 단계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소식이 많습니다. 엔비디아와 이제 일론 머스크가 엑스에이아이 작은 부분 소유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엔비디아도 테슬라 쪽에 좀 투자가 좀 진행하고 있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엔비디아도 잘 가야 되고 테슬라도 이렇게 잘 가는, 서로 힘의 균형을 이뤄가면서 시장을 이끌어가는 분위기가 형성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일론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의 작은 부분을 소유하고 투자하고 있다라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십오 년도에도 에이아이 인공지능 강세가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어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포트폴리오 매니저인 사이먼 헤일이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테슬라가 열 배 정도 성장할 것이고 그 성장 가운데 에프에스디와 옵티머스가 도와줄 것이다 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테슬라 어, ecosystem 돈을 벌어들이는 이 구조를 한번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테슬라가 에이아이 컴퓨터, 도조 컴퓨터 중심을 통해서 이 로보택시 에프에스디와 옵티머스 로봇 산업 분야의 에이아이 새로운 키워드로 부양될 가능성 높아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이십사 년도 상반기에 하반기 수혜를 받지 못했던 이 부분을 테슬라가 수혜를 받을 가능성 높아졌다. 첫 번째 단계는 에프에스디 자율주행이 될 것 같고, 특히나 한국에서는 국토교통부에서 우리 에프에스디 도입 승인한다, 허가한다라고 하면은 긍정적인 소식이 더 이어질 것 같고, 하반기에는 옵티머스 쪽에서 에이아이가 조금 적용이 되면서 이게 실제로 상용화가 되는 이 도시가 선정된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하반기 랠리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백 퍼센트 쭉 상승하진 않을 것 생각이 들고요. 중간중간에 엔비디아라든지 애플이라든지 힘의 균형을 이루면서 주고받고 상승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지금 전반적인 흐름으로 보면은 어느 정도의 상승 기울기가 정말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에 한번 크게 겁을 주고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크게 겁을 주고 다시 상승세를 이어가는데 거기서 주도주가 테슬라가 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이십오 년도에는 이 에프에스디와 옵티머스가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 있고, 그 중심은 에이아이 컴퓨터, 도조 컴퓨터가 활약을 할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또 좋은 소식이 또 나왔습니다. 중국 전기차 보험 등록 대수 보시면 테슬라가 만 칠천육백 대로 긍정적으로 상승세가 있었고요. 바클레이즈는 이렇게 봅니다. 테슬라 사 분기 인도량 사상 최고 기록할 것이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렇다는 건 중국이 이렇게 수요가 꾸준히 증가를 해주고 있는 모습과 사 분기 인도량 사상 최고 인도 기록한다라는 것은 실적에도 반영이 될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더 나아가서 테슬라 중국에서 오 년 무이자 대출 인센티브를 연장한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라는 건 테슬라 구매할 수 있는 수요력이 더욱더 증가될 것이라고 바라면 좋을 것 같고요.
주간 보험 등록 대수 증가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주식 펀드 흐름을 한번 보시면은 어, 빅테크 기술주 위주의 상승세가 왜 이어지고 있나, 증시가 산타랠리가 온 것인가 안 오는 것인가 고민을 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나 지금 계속 상승을 해주고 있는 이유가 미국 전 세계의 돈들이 미국 시장에 이티에프 쪽으로 돈이 현재 몰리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십삼 년도 십이월, 이십사 년도 삼월, 이십삼 년 유월, 이십사 년도 구월, 현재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 이티에프의 이 유동성의 돈의 흐름을 보시더라면 가장 높은 수준, 이 년 동안의 가장 높은 수준의 돈이 몰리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현재 투자자들이 앞으로 시장을 바라볼 때 낙관적인 입장을 유지를 해주고 있다. 떨어지면은 저가 매수세를 끌어올리고, 끌어올리는데 아무 종목만 매수하는 게 아니라 기술주 위주의 주도의 흐름을 잡을 수 있는 종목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라든지 테슬라라든지 주도가 될 만한 종목들로서 저가 매수세와 기관들의 관심도, 개인들의 관심도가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간단한 일정 한번 보시면 이십사 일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네, 새벽 세 시까지 조기 폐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십오 일 날 크리스마스 휴장하게 되고 이십칠 일 날 저희 어떤 거 있죠? 맞습니다. 마피님과 함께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송년회가 있으니 어, 많은 분들 참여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다양한 협찬과 저희 여러분들께 드릴 여러 가지 상품도 준비해 놨으니 손잡고 친구분과 오셨으면 많은 즐거운 시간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의 투표를 어제 드렸었는데 어, 삼천 분 정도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이번 주 증시 흐름 어떻게 될까요? 칠십구 퍼센트, 팔십 퍼센트 상승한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어떻게 보면 산타랠리 주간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산타 형님이 올 것인지 아니면 재택근무 하실지 한번 <laughs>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상승 흐름이라고 보면 제 개인적으로 산타랠리는 사실상 저번 주부터 빅테크 위주로 상승세가 이어졌고 지금은 반도체가 힘을 더욱더 내주는 모습을 이제 조금씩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중심은 엔비디아가 좀 상승세가 좀 크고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차분히 지켜볼 계획이고요. 차트 간단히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건 조금 눌림이 있는 모습인 것 같죠. 어느 정도 차익 매물이 나온 것 같은데 그러나 쉽게 죽지 않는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구십 케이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라색 이동평균선 정도의 하락세, 육십일선 이동평균선 정도의 하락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큐큐큐 보시면은 네, 추세선 하단에서 강력히 지지를 받아주고 상승세가 있는 모습이지만 그 전에 장대 음봉의 이 중간선을 삼 등분 한 여기 오백이십이 달러 여기 저항이 조금 있는데 이 부분을 이번 주에 소화할 것인가가 중요한 핵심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지금 빅테크 기술주 위주의 상승세가 있기 때문에 어, 긍정적으로 보면은 어, 반등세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래도 좀 조심스럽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스파이도 보시면 동일한 흐름인 것 같아요. 그러나 스파이는 그 전에 장대음은 중간선 오백구십오 달러 돌파하는 게 어, 오늘 네, 정말 중요하다. 이번 주 중요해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 돌파하더라도 그 전에 지지를 받아줬던 추세가 저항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승한다라고 하면 육백 달러 이십일선 근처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내용이다라고 바라보고 있어요. 다우 같은 경우는 좀 다우가 힘이 없는 모습이죠. 그래도 사백이십이 달러 저항 지지를 많이 받았던 매물대에서 양봉이 길게 나오고 상승세가 있는 모습이었는데, 다우가 이렇게 좀 힘이 없는 모습이 왜 그런가라고 하면은 현재 트럼프가 전통 산업보다도 좀 기술주 위주의 이러한 상승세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라고 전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다우가 힘이 없는 모습이다. 그래도 미리 선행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반등세와 사백삼십 달러 중간선 돌파하고 육십일선 근처까지 진행한다라고 하면은 큐큐큐라든지 스파이라든지 따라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산타랠리가 좀 진행되지 않을까. 반도체 같은 경우는 반도체도 그래도 잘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러한 상승세가 나오게 되었고 이백이십일 달러 돌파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모습이고요. 그 위에 이동평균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일선 이렇게 강력한 저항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에 부분들을 어떻게 소화할 것이냐가 중요한 핵심이 될 것 같고, 이 소화를 해주는 그 가운데 엔비, 엔비디아가 해줄 것인지 티에스엠씨가 해줄 것인지 반도체 개별 종목들의 이 상승세의 중심이 누가 될 것인지가 반도체 이백이십일 달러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계속 쭉 떨어졌던 저항 추세를 여기가 딱 맞닿은 모습인데요. 여기 돌파할 수 있을지 이번 주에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주봉상 보시더라도 이렇게 고점이 낮아졌던 이 저항 추세의 이 상단을 살짝 머리 빼끔 올라온 모습으로 보면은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과연 엔비디아가 이끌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그 전에 장대 음봉 중간선 이백이십이 달러 위로 살짝 올라온 부분으로 보면은 그래도 긍정적이다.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보시면 네, 피보나치 한번 봤습니다. 네, 테슬라는 지금 현재 사백이십삼 달러 영 점 이삼육 라인에서 조금 횡보할 가능성이 높아 보일 것 같고요. 여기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삼팔삼, 삼백팔십 달러 라인까지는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네, 삼, 사백이십삼, 이 사백십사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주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어, 그렇지 않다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사백팔십 라인 부근 이십일선에선 지지를 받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나 지금 흐름상 보시더라도, 어, 이렇게 상승해주고 짧, 짧은 눌림 주고 상승, 그리고 짧은 눌림 주고 상승, 짧은 눌림 주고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이번에 이 눌림은 다음에 건강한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사백이십삼 라인, 사백십사 그전 전고점에서 지지받고 반등해주는 모습이 긍정적이다 생각이 들고, 그리고 상승을 하는데 저항 라인이 조금 어디가 있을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사백삼십오 달러 여기 두 개 캔들이 거래량이 거의 일억 오천 주, 일억 주 이상 나왔던 매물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백삼십오 달러 돌파 여부가 정말 이번 주 중요하고, 지금 오일선 아래로 하나, 둘, 셋, 네 번째 오일선 아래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돌파해야 되는 라인은 사백삼십오 달러가 중요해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조금 눌림을 주고 하락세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테슬라 쪽으로 오게 되면서 사백삼십오 라인을 돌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다. 테슬라가 이렇게 한 사백십사 그 전에 전고점까지 계속 하락을 보여주는 고점이 낮아지는 이 시점으로 보인다라고 하면은 엔비디아 쪽으로 또 다시 힘이 옮겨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저희가 균형을 잡으면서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래도 사백십사 라인이 그 전에 전고점이었기 때문에 지켜주려는 의지는 현재 보여주고 있다. 그래도 좀 시간을 보면서 차분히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이백 달러에 매매하신 분들, 백오십 달러 그리고 백육십, 백구십 매매하신 분들 그냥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좀 고점에서 위에서 좀 매매하신 분들께서는 이때는 좀 비중 조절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사백이십삼, 영 점 이삼육 이 피보나치 라인에서 이렇게 <laughs> 눌림을 주고 이러한 짧은 N자형으로 상승세가 있기를 한번 바래 볼게요. 엔비디아 보이시죠? 와, 엔비디아가 정말 감사하게도 이러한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엊그제 매매를 했던 엔비디아, 와, 네, 백 주 정도, 천만 원 정도 매매를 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게 되었고요. 좀 지금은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매를 들어갔지만 상황에 따라서 어, 보유기간도 많이 달라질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엔비디아가 이렇게 상승을 해줬던 이유가 좀 테슬라의 힘이 엔비디아 쪽으로 힘의 균형을 맞추는 분위기다라고 앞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힘의 균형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좀 긍정적인 게 이 계속 상단에 맞았던 이 추세 위에 위에 머리로 올라온 모습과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돌파가 더욱더 긍정적이었다. 그래서 다음 엔비디아의 숙제는 백사십 달러 돌파가 중요하다. 이 위에 매물이 형성된 이 백사십 달러 위에 이 역할, 이 매물을 어떻게 소화할 것인가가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엔비디아를 매수했었던 이유는 이 추세선 하단에 있었고, 그리고 지지의 매물이 많았던 백이십칠 라인, 백이십일 선, 그리고 이 추세선 하단에서 공포 분위기에서 이러한 조건을 맞춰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매 들어갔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은 육십일 선 돌파, 이십일 선 돌파, 남은 건 백사십 라인 위에 매물대 돌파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 알에스아이와 stochastic slow도 보시더라도 조금 상승의 조짐과 올라가려는 시도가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른 빅테크는 좀 떨어지는 모습이었지만 엔비디아는 이렇게 머리를 빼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보여줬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그나마 힘의 균형으로 받을 가능성 높았다라고 해서 매수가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 상승세가 있는 모습이에요. 반도체 식구들 대량 거래 한번 보시면은 삼 배수가 좀 많이 매도세가 왔고요. 일 배수가 조금 매수세, 엔비디아가 평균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러셀 공매도 보시겠습니다. 이십구 점 삼이, 다우 공매도 육십 점 육오, 스파이 공매도 사십 점 일구. 어, 스파이가 이십 퍼센트 이상 공매도가 하락하게 되었네요. 그렇다라는 건 좀 상승의 의지가 보여질 것 같고요. 큐큐큐 공매도 육십 점 사구, 여전히 높은 수준에서 공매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면은, 어, 하락할 수 있는 여력도 기술주가 차익 매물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어, 반도체 공매도 사십사 점 칠칠, 엔비디아 공매도 오십칠 점 오오. 네, 현재 엔비디아가 공매도가 평균적으로 크게 미동이 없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렇다라는 건 위로 갈 수도 아래로 갈 수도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현재는 상승의 힘이 강하게 보여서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백사십 라인 현명하게 매물 소화가 중요할 것 같아요.
테슬라 대량 거래 보시면은 네, 좀 크게 매도세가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공매도 추이 보시면은 사십 점 공육으로 어제 오늘 이십일 퍼센트 이상 공매도가 수직 하락을 해주게 되었네요. 그렇다는 건, 어, 조금 테슬라가 오늘은 반등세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힘의 균형이 또 어디로 갈지 봐야 될 것 같고, 캐시우드가 이십삼 일날 만 삼천 주 정도 네, 전체 보유 물량 영 점 영팔 퍼센트 정도 매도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은 물량은요 사십칠만 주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월부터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사십칠만 주고요. 사학기 및 순매수 결제 일 등이 soxl, 이 등이 tsla, 오 등이 테슬라 본주 매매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으시고, 사 등이 tqqq, 삼 등이 퀄컴 매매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라이브 송년회를 진행합니다. 다양한 협찬과 경품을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참여할 수 있는 시간 마련하게 되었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멤버십 가족분이신 유미님께서 염색컷과 클리니컷 이렇게 한 분씩 두 분 이렇게 후원을 해주신다라고 해주셨고, 그리고 통영의 바이사이드 운영하고 계신 김봉진님께서도 고급 빵 세트 한 분씩 해서 두 분 이렇게 후원 주신다고 감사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도 비에스에이치씨 치킨이라든지 스타벅스 커피라든지 다양한 이런 경품 준비했으니 퀴즈 맞추셔서 커피와 치킨 상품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라이브 송년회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혼자 오시지 마시고요. 친구분과 함께 손잡고 꼭 오셔가지고 재밌는 시간, 네, 즐거운 네, 투자 생활 함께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혼자 투자하시면 정말 괴롭고 고독하고 외로우실 거예요. 그러나 함께 한다라면 이 딱딱한 투자 캔들이 되게 즐겁고 재밌고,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구나 라고 조금 더 즐거운 생활 진행되지 않을까, 즐기면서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혼자 오시지 말고 가족분들과 함께 티비 연결하셔서 네, 경품도 마치고 가족 오락관처럼 네, 오랜만에 웃음 피는 시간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운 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피씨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에이아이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에이아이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에이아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에스이씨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디피지, 도미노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영 점 이 퍼센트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에이에이피엘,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에이에이피엘, 에이엑스피, 비에이씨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bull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다섯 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씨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